안녕하세요. 거창유지관리 GC 아카데미에서 진행하는 아차실수 제로 캠페인입니다. 이번 시간 장기수선 충당금 위반 사례로서 로비폰 교체 및 수리와 관련되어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로비폰에 대한 정의와 집행의 근거가 되는 법적 기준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로비폰은 비밀번호나 출입카드 등 전자매체를 활용하여 동출입 및 지하주차장 출입을 관리하는 시스템으로서 홈 네트워크 기기에 포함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공동주택관리법 시행규칙 별표 1의 장기수선계획 수립 기준, 전기, 소화, 승강기 및 지능형 홈네트워크 설비에 홈네트워크 기기라는 공사 종별 항목에 분류가 되며, 수선 방법으로는 전면교체, 수선 주기는 10년이며 수선율은 100%입니다. 다음으로 로비폰의 수선 범위 결정 시 참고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장기수선 계획 수립 기준에서 보셨듯이 수선 방법은 부분 수리가 없는 전면 교체입니다. 수선 타입은 B로서 독립적으로 기능하는 여러 부품이 결합된 항목입니다. 전면교체의 최소 단위는 단지 전체 또는 개소별이며 장기수선 범위는 로비폰 한 대 교체입니다. 그렇기에 10년의 수선 주기 외의 기간에 발생된 로비폰의 장기 수선 범위는 총론 등에 근거한 소액 지출로 선 집행 후 차기 장기 수선 계획 검토 조정 시 반영하시고 장기 수선 충당금 소액 지출 대장을 별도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실생활 속 사용하는 동출입 등 자동문은 로비폰과 일체형으로 이루어져 있기에 단지에서 간혹 장기수선 범위에 대해서 착오하는 부분이 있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자동문은 장기수선 계획 수립 기준 첫 번째, 건물 외부, 외부 창문의 출입문의 공사 종별에 해당되며, 로비폰은 장기수선 계획 수립 기준 세 번째, 전기소화 승강기 및 지능형 홈 네트워크 설비 중 홈 네트워크 기기 공사 종별에 포함됩니다. 현장에서의 로비폰과 자동문에 대한 장기 수선 범위가 다름을 확인하시고 혼동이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로비폰의 수선 유지비 발생 범위는 선로 작업, 카드 리더기 교체, 키패드 교체, 터치패드 교체, 빗물 커버 설치 등이 있습니다. 이는 근무하시는 단지의 현장에 설치된 로비폰의 기종과 모델에 따라서 수선 항목이 다를 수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로비폰 관련 집행 전 확인사항입니다. 첫 번째로 장기수선 계획 수립 기준을 확인합니다. 두 번째로 근무하시고 있는 단지의 장기수선 계획서의 수선 범위와 주기 또는 소액 지출 등 근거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장기수선 계획 실무 가이드의 내용까지 확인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입주자 대표회의 안건으로 사업자 선정, 장기수선 충당금 사용 계획서에 대해서 각각 의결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로비폰 보수 및 교체 비용 집행에 대한 위반 과태료 처벌은 공동주택관리법 제90조 제3항 위반, 관리비 용도의 사용으로 입주자 대표회의 1천만원, 관리주체도 1천만원 양벌 규정이 되겠습니다. 장기수선 업무는 어렵지만 매우 중요한 업무이기에 최대한 정확하고 꼼꼼하게 업무를 숙지하셔야만 합니다. 업무에 자신감이 있으면 당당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아차 실수가 제로가 될 때까지 GC 아카데미는 작은 힘을 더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